안녕하세요 여러분, 금토림입니다. 부동산 기초반 1주차 과제 하는 방법을 오늘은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간혹 가다가 1주차 과제 하는 것이 좀 어렵게 느끼는 분이 계셔서 부랴부랴 제가 동영상을 좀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뭐 특별하게 정해진 방법은 없고, 만일 닷컴스쿨 부동산 기초반 카테고리에 가면 선배 기수들이 해놓은 과제들이 많으니까 그걸 보고 이제 하시면 되는데, 간혹 가다가 그 공급 물량과 가격에 그걸 서로 붙여서 비교하는 그 부분을 어렵게 생각하는 분이 계셔서요. 오늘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뭐 정해진 방법은 없으니까 여러분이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만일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 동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감성 차트를 제가 이 1주차 과제라는 폴더 안에 먼저 이렇게 감성 차트를 하나 갖다 놨죠. 자, 먼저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에서 여기 지금 가격 비교 장기 월 탭, 이 탭에서 이렇게 입주 물량, 부동산 지인에서 캡처 떠서 가져온 입주 물량이 있고, 지금 여기는 이 2000년도부터 2024년도 뭐 25년도까지 입주 물량인데, 이 동기간 동안에 이 평택이란 도시의 가격 흐름입니다. 그러면은 다른 도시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청주로 한번 해볼까요? 먼저 여기를 클릭하고 이 단추를 눌러서 청주를 선택하셔도 되고, 바로 여기에 그 키보드로 청주라고 쓰시면 이런 식으로 청주에 2000년도부터 2020년 7월 최근까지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이 동기간 동안의 입주 물량은 그 청주가 아니고 평택이죠. 그러면 입주 물량을 부동산 지인에서 열어서 이 청주의 입주 물량을 캡처 떠서 여기다 갖다 붙이겠습니다. 자, 부동산 지인에 이렇게 들어와서 수요 입주, 여기 수요 입주를 클릭하시면, 자, 우리가 지금 봤던 도시가 충북에 있는 청주시죠? 네, 청주시를 클릭하고 검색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청주의 2000년도부터 2025년까지 입주 물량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 보면 이 윈도우 표시가 있죠? 윈도우 표시를 누르면 여기 캡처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캡처 도구를 누르고, 자, 새로 만들기 이걸 클릭하고 이 부분을 이 검은색 이 네모 선을 그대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마우스 왼쪽을 누르고 쭉 드래그를 해준 다음에 마우스 왼쪽을 놔주면 지금 이만큼 이 네모 박스만큼 캡처가 된 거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합니다. 캡처 저장하고, 자, 아까 저장되었던 폴더가 바탕화면에 잠시만요. 1주차 과제 여기에 저장을 했었죠. 자, 그럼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청주 입주 물량 하고 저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걸 꺼주고 감성 차트로 다시 넘어옵니다. 자, 이게 감성 차트죠. 자, 감성 차트 넘어왔으면 이 청주의 아파트 가격 지수가 나왔으니 이 밑에를 평택이 아닌 청주로 바꿔줘야죠. 그러면 삽입에서 그림을 누르고, 자, 아까 저장했어, 캡처 떠서 저장했던 곳이 1주차 과제 여기에서 이 청주 입주 물량이었죠. 요거를 마우스 왼쪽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요런 식으로 청주의 입주 물량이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 지금 기존의 이 평택 입주 물량에 맞게 그대로 갖다 놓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크기가 이쪽 매매 가격 지수하고 이 청주 입주 물량이 맞지가 않죠. 그러면 요거를 이 모서리 쪽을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 화살표 모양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화살표 모양을 그대로 이런 식으로 줄여주면 이 위에 아파트 가격 지수와 그리고 입주 물량의 크기가 비슷해지죠. 자, 그러면 여기 2000년도 12월이니까 여기도 만약 2000년도가 맞았죠. 자, 그리고 지금 최근은 2022년도 7월이니까 2022년도의 입주 물량 부분과 좀 맞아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강의장에서 배웠듯이 입주 물량이 많으면 가격이 하락하고 입주 물량이 부족해지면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그러면 요거를 박스를 갖다 놓고 정확히 좀 보기 좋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럼 삽입을 누르고, 자, 삽입에서 여기 도형이 있죠. 도형에서 이 네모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네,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면 되겠죠. 네. 자, 그리고 지금 이가 너무 색깔이 진해서 보이지가 않죠? 그러면 이 네모 박스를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도형 서식을 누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채우기를 누르고 이 색이 투명하면 이게 이제 보이겠죠. 투명도를 약 80 정도로 맞춥니다. 자, 그러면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하락하는 공급 물량이 이렇게 많아서 하락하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공급 물량이 많았다가 이렇게 부족해지는 지역은 다시 아파트 가격도 이런 식으로 상승하게 되죠. 그래 마찬가지로 이것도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삽입을 누르고 도형을 누르고 다시 네모 박스 이걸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래그 해줍니다. 자, 입주 물량이 급격히 부족해지니까 상승했죠. 이것도 색깔이 너무 진해서 보이지 않죠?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도형 서식을 누릅니다. 자, 하락하는 지역은 파란색을 표현했고 상승하는 지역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현했죠. 그러면 이거를 빨간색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다시 이것도 보이지 않죠? 너무 진해서. 그러면 투명도를 약 80 정도로 맞춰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입주 물량이 이렇게 많아서 하락하는 지역은, 하락하는 구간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표현했고, 입주 물량이 부족해지면서 가격이 저평가가 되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꾸며주면 여기서 삽입에서 보시면은 텍스트 상자 요거 있죠. 그러면 텍스트 상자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뭐 하락, 그렇죠? 그리고 다시 또 텍스트 상자, 삽입, 텍스트 상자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서 상승 하고 이렇게 좀 벌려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공급 물량이 많아서 가격이 하락하는 구간은 이 파란색으로 표현해서 하락이라고, 그리고 공급 물량이 부족해지면서 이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 상승하는 구간은 빨간색으로 표현해서 상승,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또 우리 다꿈스쿨 카페에 우리 기초반 게시판에 올려야겠죠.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캡처를 합니다. 그러면 마우스를 누르고 캡처 도구를 누르고 새로 만들기, 그리고 나서 여기 또 마우스 왼쪽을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얘 끝에까지 드래그를 해주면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 파일이 완성이 되죠. 그럼 이것도 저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있었죠? 여기에다가 청주 뭐 청주라고만 표현하죠. 뭐 세 개 도시를 하게 되어 있으니 1번 청주 이런 식으로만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그 폴더로 다시 가볼게요. 자, 그러면 청주 이렇게 이미지 파일이 하나 완성되었죠? 그러면 이 이미지 파일을 열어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와 청주라는 도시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와 그 동기간 동안의 입주 물량을 비교할 수 있는 이런 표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 파일을 다꿈스쿨 부동산 기초반 게시판에서 글쓰기를 한 다음에 이 이미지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과제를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뭐 처음이라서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게 조금만 익숙해지면 이렇게 한 도시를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 뭐 한 3분이면 충분하리라고 봅니다. 네, 자, 4주 동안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